네, 지금부터 2025년 4분기 노인정보화 프로그램 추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첨 순서는 컴퓨터 초보 1반, 컴퓨터 초보 2반, SNS 카카오톡반, 오피스 활용반, 생활인터넷반, 카페블로그반 순으로 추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컴퓨터 초보 1반입니다. 컴퓨터 초보 1반은 정원 18명 대비 17분의 어르신들이 추첨 접수해 주셨으며 추첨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전계호, 김수형, 유석근. 네, 화면 조금만 확대 부탁드리겠습니다. 허윤숙, 정달구, 유중평, 강창열, 심임남, 정영방, 김종애, 김정관, 서갑원, 서병운, 나용, 오정덕, 사금선, 남갑순 어르신 모두 추첨되셨습니다. 그 다음에 초보 2반 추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원 18명 대비 20명의 어르신이 추첨 접수해 주셨습니다. 추첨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김창근, 차봉기, 이규수, 윤금주, 전준덕, 허남구, 윤여준, 소광영, 윤관수, 이능수, 김희준, 최경락, 김동석, 김은숙, 이유호, 김순자, 노시학, 강은기 어르신 추첨 완료되셨습니다. 그 다음에 SNS 카카오톡반 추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원 18명, 접수 24명 어르신이 접수해 주셨습니다. 추첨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서병운, 홍순철, 차용복, 이능수, 김수영, 권영구, 허윤숙, 정옥순, 강왕수, 김정희, 심임남, 박창은, 사금선, 박상근, 박경자, 김병옥, 김희준, 박혜석 어르신 추첨되셨습니다. 그 다음에 오피스 활용반 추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원 18명 대비 접수 18명 어르신이 접수해 주셨고요. 추첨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능수, 박혜석, 원미연, 정옥순, 차봉기, 김정관, 윤금주, 송기봉, 윤하영, 강왕수, 이규수, 한종준, 이영호, 강창열, 권영구, 전준덕, 김원자, 김은숙 어르신 추첨되셨습니다. 그 다음에 생활인터넷반 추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원 18명 대비 22명 어르신이 접수해 주셨습니다. 추첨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윤계순, 김원자, 권영구, 김순자, 김경순, 이영호, 김정관, 강창열, 소광영, 박창은, 박경자, 김규봉, 윤여준, 윤하영, 김정희, 원미연, 김수형, 김종석 어르신 추첨되셨습니다. 그 다음으로 카페블로그반 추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원 18명 대비 14명 어르신이 접수해 주셨고요. 모든 어르신 접수 완료되셨습니다. 김정남, 차봉기, 김수형, 이금희, 노시학, 박정희, 강왕수, 유정수, 박경자. 네, 화면 조금 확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수란, 원미연, 이규석, 정경래, 박상근 어르신 모두 추첨되셨습니다. 추첨 결과 확인은 다음 날 목요일부터 확인 가능하고 관내 게시판, 홈페이지, 카카오톡 채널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추가 접수는 그 다음 날 10월 2일 목요일 오전 9시 2층 사무실이나 아니면 카카오톡 채널 통해서 추가 접수 받고 있습니다. 일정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유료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10월 13일부터 10월 17일까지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 광진노인종합복지관 2층 사무실에서 수납이 예정되어 있사오니 기간 맞춰서 일정에 맞춰서 수납 부탁드리겠습니다. 4분기 노인정보화 프로그램 개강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개강일은 10월 13일 월요일부터 수업별 강의 시간에 맞춰서 프로그램 참석 부탁드리겠습니다. 노인정보화 프로그램 일정은 10월 13일부터 10월 12일까지 4분기 기간 동안 프로그램 일정에 맞춰서 프로그램이 진행되오니 일정에 맞춰서 프로그램 참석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